자, 원앙마장기. 자, 진마 쪽에 찾기를 열고요. 자, 병을 열었네요. 자, 면포하고. 자, 줄을 이렇게 붙이면 상대 차가 일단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. 안 그러면 상이 나갔을 때 양득이 되니까. 자, 차가 이렇게 들어서면 대차하고요. 자, 여러분 양득. 자, 결론은 뭐예요? 결론은 지금 병을 연 게 의미가 없다는 거잖아요, 이거는. 자, 차 진출하고요. 자, 포가 넘어오겠죠. 자, 이렇게 상 지켜주고. 자, 병 달라고 하고요. 잠깐만. 이러면은, 자, 빠져보죠. 자, 상대는 포가 이렇게 넘어가기 싫을 거예요. 왜냐하면 포가 계기 상을 계속 노려야 되니까. 대차하려고 하나? 대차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네요. 잡으면 잡고 막아나가면 대차해버리나? 대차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. 그러네. 자, 좋아요. 자, 기포를 빨리 하죠. 기포를. 마가 이렇게 나가서 포가 이렇게 기포로 활용할게요. 대차하자고 하면 뭐 대차하면 되고, 대차하죠, 이거는. 자, 상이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. 자, 밀고 포가 다시 넘어오겠죠.
이 동해장기 이거 공격하는 패턴이야. 다 거의 뭐 거기서 거기에요. 지금 마가 지켜주고 있으니까 상관없죠. 마가 상을 지켜주고 있어요 지금. 자, 마달라고 하고 도와준 수예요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공짜 잡아야지. 공짜는 공짜 잡아야지. <clears throat> 잡으면 마가 나온다. 잡았을 때 마가 나온다는 얘기잖아요. 상 나가면. 자, 일단 좋아요. 잡죠. 자, 밀고. 자, 마가 이렇게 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, 마가 이렇게 오면은 포가 이렇게 넘어가서 살리면 돼요. 그 다음 수는 상이 나가서 포 달라고 할 거예요. 일단은 살리고요. 자, 포 달라고 하고. 아, 마가 들어가는구나. 그러네, 마가 들어가네. 아, 잘못했네, 이거는. 너무 성급했네요. 마가, 이 자리, 마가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지 않았나? 자, 밀고 올라가 보죠. 자, 조를 또 밀고 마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들어오면 마가 잡히니까 마 도망갔을 때 포가 넘어가면서 면포 달라고 하려고 하는 건데, 자, 또 밀고. 자, 이러면은 제가 선수죠. 자, 포 달라고 하고.
자, 포가 다시 도망가야 되는데, 포가 도망갔을 때 마가 이렇게 빠지면서 마달라고 하면 마가 이렇게 포 달라고 하겠죠. 그때 포가 돌아오면서 상한테 면포가 잡혀요. 그쵸? 자, 지금은 이렇게 가서 마달라고 하면 마가 도망가야 되잖아요. 선수 잡으려고 하면 마가 포 달라고 해야겠죠. 이 자리 가서. 마가 이렇게 가는 수밖에 없죠. 아, 그 자리로 마찬가지인데. 자, 면포 잡고 가죠. 잡고 이걸 잡아야 될까 상을 살려야 될까 고민되네. 자, 잡고 가죠, 잡고. 자, 살을 넣겠죠. 사 넣으면 포가 돌아오고 사가 상을 잡으면 포가 사를 잡아버리면 되죠. 자, 포가 면포로 가면 장군에 좀 위험하죠. 그렇죠? 그렇게 가야 되고. 자, 일단 장군. <clears throat> 일단 가보죠. 자, 병 달라고 하면 병을 당기겠죠. 자, 또 당기겠죠. 상 달라고. 자, 병을 당겨서 상 달라고 하면 상을 일단 살릴 거예요. 이렇게 살리고요. 자, 포가 넘어가서 상 달라고 할 수도 있고, 병을 밀면서 말을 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이렇게 들어가서 사달라고 할게요. 자, 이제는 조를 밀고 한 번 더 밀어버리면은 상대가 위험하죠.
자, 이거 그냥 <clears throat> 잡으면 바로 잡겠죠. 밀면. 잡고, 잡고. 잡고. 자, 밀고. 장군. 자, 마가 나와야겠죠. 상 달라고. 자, 장군. 병으로 막을 수도 있고, 궁이 움직일 수도 있고. 자, 장군. 자, 마가 상을 잡으면은 <clears throat> 외통수니까 잡을 수 없어요. 자, 마가 상을 잡으면은 호가 이렇게 가서 자, 다시 나오겠죠? 그렇죠? <clears throat> 자, 당기고. 자, 이렇게 돌 잡을 수 있어요. 저는 장군 부릴 거예요. 자, 또 당기고. 자, 이렇게 온다는 얘기죠. 자, 면포 줘요. 면포가 문제가 아니에요, 지금. 상대 돌이 궁상 안에 붙어있기 때문에 지금 면포 이거 필요 없어요. 한 번, 두 번 밀면 끝나잖아요, 지금. 아, 상에 포 잡으면 그냥 장군의 외통수네.
10초 남았습니다.
그냥 이렇게 장군 물어버리면 외통수네요, 그냥.